예. 자, 일 등급 수학 공일 집합의 뜻과 표현, 공이 집합의 연산 육십육 번 문제 예, 같이 풀어볼 거예요. 자, 요 문제는요, 문제풀이에 앞서서 선생님이 고심화 개념이라고 올려놓은 개념 설명을 듣고 공식에 그냥 그 개념 그대로 공식에 넣어서 푸시면 됩니다. 자, 어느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백 명을 대상으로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백이다. 세계 인터넷 카페 에이비씨에 회원으로 가입한 학생 수를 조사하였다. A카페 회원 가입 수는 구십 명, 즉 엔에이는 구십, 엠비는 칠십, 엔씨는 오십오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그런데 뭘 묻고 있다? 세 카페 모두 회원으로 가입한, 즉 A 교집합, B 교집합 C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래요. 자, 공식이죠? 최대값은요, 요 셋 중에 원소의 개수가 가장 작은 오십오를 달아놓으시면 되고요. 최소값은 어떻게 구한다? 엔에이 더하기 엠비 더하기 엔씨 마이너스 두 배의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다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얘 계산하면 얘 몇 나옵니까? 백육십에 오십오니까 이백십오에서 이백 빼니까 십오 요렇게 나오네요. 자, 결국 최대값은 오십오, 최소값은 십오. 두 개를 합하면 답은 칠십이 되겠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